팽이를 돌려라. 아, 이거는 가야 돼. 아, 잡긴 갔는데 이미 갔지. 지금 가면은. 잠깐만, 이거. 아, 이거 갈만하죠. 야, 더그하면 혼나겠지, 얘들아? 아, 나 근데 더그 스킨 사가지고, 아, 쓰고 싶은데. 아, 안 되겠지? 보나 하자. 네, 보나 하겠습니다. 무난하잖아. 든든하잖아, 든든해. 솔직히 1픽이 보하면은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 애드가 이딴 거 하지 말고. 아, 네가 할래? 그래, 다 좋아. 왼쪽에 있잖아. 양각 잡아. 그렇지. 자, 이러면은 일단 상대가 딜하는 데부터 부셔주려고 그랬는데 여기 먼저 부실게요. 야, 어떻게 알았지, 까는 거? 왜 안 가지, 저기로? 그렇지, 밟았구나. 그렇지. <laughs> 이 맛이거든요, 여러분. 예, 이 맛에, 정확히 이 맛에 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못해도 1인분을 하는 이 맛. 자, 날려보지만 이미. 그렇지. 오! 자, 내가 말한 게 근데 이 상황인데 이거 잡았죠? 잡았지? 잡았잖아. 그렇지. 4개, 4개, 4개. 야, 저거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보호해, 보호해. 그렇지. 보, 오헤이. 어? 잠깐만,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렇지. 잠깐만. 아, 이거 죽어도 이어받아서 바로. 바로. 그렇지. 저거 실수했으면 가야지. 끝났죠? 거기 뚫어봐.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 요거야. 이런 싸가지 없는 저런 행태는 사전에 차단을 좀 해야겠죠? 저 금쪽이 같은 행동은 어릴 때부터 싹을. 야, 이거 봐. 야, 하는 거 봐, 얘들아. 어? 야, 카제하는 짓거리 봐봐. 빨리 응징해. 야, 입만 아파. 입만 아파. 빨리 응징해. 빨리 응징해. 너 죽었니? 일로와. 자, 이거 가지러 오나요? 까비.
그렇지. 톡톡톡. 아. 자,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엠바, 카제, 틱 다 양념 쳐줍니다. 맛있게. 이거 딱 깔아주면 좋아 죽을 거잖아 너네, 그지? 자, 숨을 데가 이제 없죠? 아, 엠버가 지금 사거리가 살짝 안 닿아요. 보아한테 자꾸 사거리가 한 끗 차이로 안 닿아서 기분 나쁘죠. 자, 잼 다 먹어버릴게. 너네 안 나오면 무자비하게 잼 다 아이고, 저기 두 개 더 있어요. 하나, 일단 하나. 들어온다. <laughs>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어. KO, KO. KO. 이거 탭 치세요, 빨리. 수건 날려, 빨리. 수건 날려. 이건 안 돼요. 이 게임 갔어요. 오케이. 아, 이거지. 어? 아, 이 맵도 되는구나. 타라도 괜찮을 듯? 타라. 스튜브는 때려줄게요. 뭔가 쉬운 거 하고 싶긴 해. 대가리 많이 안 쓰는 거. 이거 틱으로 응수하면 안 돼? 근데 그리프랑 뭐가 있어서 충분히 앞라인 세워놓고 안정적으로 한번 딜 해보죠. 아, 버스터를 내가 잘 못해. 아, 미안해. 형이 잘하는 거 할게. 형이 잘하는 거 좀 할게. 자, 오케이. 자, 일단은 펭귄. 빨리빨리 궁 채우는 게 그냥 무조건 궁 1순위야. 이 자석은 무조건 안정적으로. 그냥 원거리 딜러야. 오케이. 야, 뭐야, 뭐야. 이걸 잡아야지. 야, 진짜. 잡아, 잡아. 야, 못 잡았어, 저거. 야, 그렇지. 뭐. 야, 뭐가 나쁘지 않다니까. 궁 생겼고요. 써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쯤 하면 다 했죠? 자, 계획 끝났죠? 예. 지금부터 보호는 없는 사람 취급하면 되고요. 아, 보야, 빨리 궁 깔아봐. 빨리 궁 깔아줘, 보야. 빨리 궁 채워봐. 아, 궁을 못 채우네, 제가. 난 빨리 그 뽕맛을 느끼고 싶은데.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위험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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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 그렇지. 잠깐만. 와, 야, 위험했습니다.
아, 보니가 조금 매섭게 들어오긴 했어. 야, 야, 그렇지, 뭐야. 뭐가 <laughs> 개빨라. 오, 개빨라요. 자, 어딘가 여기 보가 깔아놨을 텐데. 자, 하지만 이미 병사들이, 우리 쪼꼬미들이, 아, 지금부터는 라인을 올릴 수가 없지. 올라올 수가 없어. 그냥 기본 평타 3방씩 빠져야 돼. 미스터 P한테. 그렇지. 자, 또 안정적으로 한번 공파밍 좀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보님께서, <laughs> 와, 진짜 안정적이다, 근데. 아니, 너프를 얘는 근데, 얘는 하차를 받은 다음부터 너프 밖에 받은 게 없단 말이죠. 근데도 아직 성능이 이건 거 보면은, 하차가 진짜 넘사로 나오긴 했어. 거의 4대3을 만들어버리잖아. 저게 이게 사람, 이 브롤러지 저게. <laughs> 나보다 빨라. 그렇죠. 너네는 헛것이랑 싸워라. 헛것이랑 싸우세요. 나이스. 들어옵니다. 아, 자, 하지만 하이퍼차지에는, 자, 일단 상처도 안 갔죠? 좋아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오케이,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잠깐만, 이거 보니가 궁 채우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하나만 더 먹고 뺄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쪼꼬미들아 가는 거야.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이고, 안 되지. 아, 아직도, 예, 못하니까 안정적으로 진짜. 알지? 팽이 또 생각 없이 들어가도 뭐가 뒷감당할 수 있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오케이. 사람들이 뭐가 데미지가 약한 줄 착각한단 말이야. 레온 지금 죽을 피죠? 톡? 아, 근데 그렇지, 아, 이게 와, 너무 아까운데? 그렇죠.
잡아주고. 매그가 지금 공을 자꾸 못 채웠네. 그럼 나대면 안 되지, 매그야. 왜 나대고 있지? 아, 잠깐만. 아, 아쉬운데. 그렇지, 그렇지. 압박하면서. 좋아, 빠져. 나이스, 나이스. 매그 하이퍼 날렸어요, 이거.
안녕하시오.
어? 잠깐만. 아, 하지만 우리 팀이 든든하거든. 그렇지, 팽. 나도 하이퍼. 아, 와우. 아, 이게 맞는다고? 와, 이건 내 mistake인데. 아, 팽아, 좋았다. 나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았네요. 오케이, 잼까지 먹어주고 뺏어 먹고. 데미지 상당하죠? 2000씩 들어가죠? 데미지가. 뭔가 싶죠, 이게? 매그는? 그렇지. 매그는 이번에 건방진 짓거리 안 하네. 어? 하이퍼를 했다고 여기도 진짜? 잡았죠? 건방진 놈 저거. 그렇지. 팽이를 돌려라. 아, 이거는 가야 돼. 아, 잡긴 갔는데 이미 갔지. 지금 가면은. 잠깐만, 이거. 아, 이거 갈만하죠. 근거가 충분하다고. 와, 잠깐만, 이거 진짜. 이걸 역전한다고? 와. 와, 대박. 진짜. 야, 이거 모 하이퍼로 역전했다. 와. 와. 야, 모 하이퍼 하나를 역전했다. 마지막에 진짜. 대박인데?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압박해, 압박해. 그렇지. 아, 까비. 안 쓰네. 잡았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거 가제 평타를 좀 잘 맞춰야겠는데?
뭐야, 여기 있어. 이 자식 봐라 이거. 어디를 뭐 앞에서 그런 장난을 쳐? 너는 근거리 한정 절반 투척이야 임마. 안 되는데. 나이스. 자, 공차고 오케이 갔죠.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거 죽으면 안돼. 나이스. 와. 자, 잡아줄게요. 이건 몰랐지 놈들아. 이렇게 잡아가지고 별탈 없는데 어떡하지? 자, 살짝 빼주면서. 아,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먹으면 돼, 먹으면 돼. 자, 하이퍼가 있습니다. 가서, 와, 이건 지렸다. Wow, wow, wow. 그렇지. 아, 좋다니까 뭐.